아, 어떡하지? 아, <laughs> 어색해. 어, 어색해. 자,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Take one! 자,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숑아입니다. 와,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은 건 아마 일 년 만에 두 번째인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제가 폰 케이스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저에게 왔기 때문입니다. 와, 박수! 제가 단독으로 진행하는 건 아니고 제 뚜누라는, 뚜누라고 하는 디자인 회사에서 저와 함께 콜라보를 하자고 제안이 와서 제가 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와, 뚜누! 뚜누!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 예쁘게 피피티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민초단의 디자인이 아, 필요해. 뚜누, 언제나 새로운 디자인 놀이터. 스텝 원, 일정. 모집기간은 십이월 십칠일부터 삼십일일 이 주간 어, 모집을 할 예정입니다. 이게 여러분이 직접 디자인을 해주시는 폰 케이스를 제작을 해서 파는 거예요. 엄청나죠? 여러분이 만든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끼고 다니는 그런 정말 절호의 기회. 이 주 동안 모집이 되고요. 시안들 중에 어, 한 열 개 정도를 추려서 그 중에서 또 투표를 한다고 해요. 그 투표 기간은 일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어, 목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목, 금, 토, 일, 월 오 일 동안 투표를 또 하고 그 이틀 뒤인 수요일 날부터 일주일간 판매를 합니다. 자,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방법. 바로 제가 바로 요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어떻게 하는 곳인지 이렇게 제가 써놓을 거예요. 요거를 딱 누르시면은 지원서 다운로드, mockup 파일 다운로드 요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신청서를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성명, 유튜브 구독자 아이디, 닉네임, 아티스트명, 이메일, 필수, 필수, 휴대전화 필수, 주소, 디자인 목록 이런 식으로 어, 해주시고 일러스트 파일, 그리고 아까 위에 썼던 참가 신청서, 피엔지 파일, 포토샵 파일도 필요해요. 이렇게 해서 압축을 해갖고 메일로 딱 보내주면은 끝! 정말 쉽죠? 자, 꼭 확인해주세요. 일러스트 파일과 벡터 파일 작업. 이거 벡터 파일이라는 게 피엔지인가? 색상도 씨엠와이케이라는 색상으로 해야 된대요. 어, 매력 만점 민초단 수장 숑아님의 다양한 모습이 담긴 폰케이스를 직접 만들어보아요. 아, <laughs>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laughs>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